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글로벌 스포츠 브리핑 4월 9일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월 8일에 열린 유로파리그 8강 1차전 경기 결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아레알이 디나모 자그레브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AS 로마도요, 아약스 원정을 갔는데요, 2대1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아스널은요, 1대0으로 이기고 있다가 경기 종료 직전에 동점골을 내주면서 슬라비아 프라하와 1대1로 비겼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요, 그라나다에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현재로서는 비아레알, AS 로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리고 슬라비아 프라하가 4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한 모양새입니다. NBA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유타 재즈가 포틀랜드를 누르고 서부 컨퍼런스 선두를 질주하고 있고요. LA 클리퍼스가 피닉스에 8연승을 저질렀습니다. 유타 재즈는요, 홈에서 열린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와의 경기에서 122대 103으로 승리를 했고요. LA 클리퍼스 역시 홈 경기에서 피닉스 선즈를 113대 103, 10점 차로 눌렀습니다. 시카고는요, 토론토를 122대 113으로, 마이애미는 LA 레이커스를 110대 104로 누르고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오클라호마에 129대 102로 승리했고요. 댈러스는 밀워키에 116대 101로 이겼습니다. 디트로이트는요, 새크라멘토 원정에 가서요, 113대 101로 승리를 했습니다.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LA 엔젤스에 7대5로 졌습니다. 3연패 수렁에 빠졌습니다. 그 외에도 경기 결과를 정리를 하면요, 뉴욕 메츠가 플로리다 마린스에 3대2로 승리했고요. 시카고 컵스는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에 4대2로 승리했습니다. 보스턴 레드삭스가요, 볼티모어 오리올스에 7대3, 콜로라도 로키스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에 7대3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미네소타 트윈스는 시애틀 매리너스에 10대2로 승리했고요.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에 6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밀워키 브루어스에 3대1로 승리를 했고요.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에 6대2로 승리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르기즈스탄에서 열린 아시아 오세아니아 유도 선수권 대회 소식입니다. 대회가 끝났는데요. 한국은 금메달 4개, 은메달 5개, 동메달 8개로 중국, 우즈베키스탄, 일본을 제치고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한국의 안창림 선수, 한희주 선수, 박다솔 선수, 윤현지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또 그 외에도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도쿄올림픽 전망을 밝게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글로벌 스포츠 브리핑 4월 9일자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